낚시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께 이 제품은 낚시 아이스박스 공기 구멍 물고기 보관입니다. 낚시를 하면서 잡은 물고기가 금세 신선함을 잃어 걱정되었던 적이 있으신가요? 혹은 아이스박스가 충분히 차갑지 않아 아쉬웠던 경험이 있었던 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제품은 최대 사십팔 시간 동안 차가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기능 덕분에 긴 시간 동안도 물고기의 신선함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죠. 또한 특별히 설계된 공기 구멍이 있어 물고기를 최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크기의 옵션으로 제공되므로 낚시 환경에 맞춰 선택하기에도 아주 용이한데요. 십 리터부터 사십팔 리터까지의 여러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으니 필요에 따라 적절한 선택이 가능합니다. 실제 사용 후 만족도를 경험한 사용자로서 이 아이스박스를 통해 확실하게 낚시의 즐거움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 기회에 여러분도 이 뛰어난 기능을 경험해보세요.